듣기 싫은 말을 계속 하는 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도움이 안 되는 듣기 싫은 말을 계속 하는 건 꼰대라고 생각합니다.
라떼는 말이야가 생각이 나고 지금 세대와 공감을 못하는,
자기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사람, 고집이 세고 그런 이미지잖아요.
막 나 때는 말이야 사실 이런 거부터 이제 좀 자기 때는 안 그랬다 이런.
무조건적으로 내 말 들어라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진짜 꼰대지. 네, 강요.
저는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그래야 그 후배가 그 선생님들이나 뭐 코치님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말을 안 들으면은 또 선배들이 말씀을 하시면은 또 후배가 말 잘 듣지 않을까 하면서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.
사라지는 게 마땅하다 생각합니다.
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뭘까요?
뭐라고 해야 되지? 군기를 잡으면은 좀 자유로움이 없다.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그러니까 저는 군기가 없고 좀 더 자유로운 생활을 하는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한 것 같습니다.
군기는 뭐 이제 군대에서의 나온 말인 것 같은데 직장 내에서는 이제 기강이라 그러죠. 복무 기강 뭐 이런 거. 예를 들면 뭐 출퇴근 시간 준수, 근무 시간 중에 무단 이탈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직장에서의 그 기강은, 복무 기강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군기와 관례는 사실 뭐 누구나 다 공감을 하겠지만 있어서는 안 될 그런 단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문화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 뭐 저희 나라의 예전부터 전해 내려왔던 그런 이제 관습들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자율적으로 어떤 좀 선들을 지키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왜냐면 아직 전문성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나이이고 그렇다 보니까 별로 이유 없이 그 행동을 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자기가 주체적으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상황이 많은 좀 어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관례가 조금 있는 것이 오히려 자기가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좀 군기가 있는 좀 강압적인 것들이 있는 그런 집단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사실 군기가 없을 때는 큰 이렇게 압박감도 안 오고 내가 좀 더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사실 크게 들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뭔가 나를 압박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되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 정말 많이 제가 제 전문 분야에 있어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조금 어느 정도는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는 필요 없다 생각해요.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저는 막 불편하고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. 그냥 다 편하게 그냥 그런 게 좋아요, 저는.
유도리 있게 이제 얘기를 하든가 이렇게 해야 되지 뭐 명령적으로 하고 막 이거는 정말 지금 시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요즘 젊은 분들이 더 생각하는 게 더 우리보다 더 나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우리 때는 그냥 참고 견디고 이겨낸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지만 지금은 자기 생각도 생각을 하고 자기 의견도 얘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.
그건 절대 안 되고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이런.
폭력만 아니면 됩니다. 욕설이랑.
아, 저는 솔직히 욕은 괜찮다 보고 때리는 거 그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
욕은 괜찮은데 때리는 건 안 된다.
예, 그리고 따돌리는 거.
아, 따돌리는
사람들은 다 상대성이거든요. 그러면은 내 생각만 막 얘기하다 보면 사람이 부딪히고 한 사람은 상처를 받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가 상처 안 받기 위해서 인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는 이제 어느 누구나 이렇게 유도리 있게 이게 세상이 더 밝아지고 우리 새싹들이 더 잘 자라줄 수 있는 그런 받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어떤 업무나 꼭 알아야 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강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제 어떤 사람에 대한 그 업무를 벗어나서 그 사람에 대한 공격을 조금 한다거나 이제 업무에서 벗어난 곳에서 조금 군기가 있게 되면 그거는 큰 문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복무 규정 내에서 그 규정 내에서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좀 이렇게 혼도 내고 가르치는 정도, 요 정도로 해야지 절대로 폭력은 안 됩니다. 회식을 하는 이유는 직원들 간의 그 단합을 위해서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직원들 개인의 그 스트레스 해소, 그런 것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회식으로 좀 뭔가 기회를 좀 더 얻을 수도 있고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
필요해요.
저도 필요합니다. 네.
저는 사람들과 모여서 뭘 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
그 상황에서 이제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
전혀 필요 없다. 딱히 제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회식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개인 시간을 갖는 게.
지금 마음이 맞는 편한 사람들이랑 가볍게 술자리를 가지는 거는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, 그래도 업무상 만난 사람들이랑 이제 업무 이외의 시간에 더 남아서 술을 같이 먹는다는 거는 조금 제 스타일이랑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정말 해야 할 회식은 해야 되지만은 안 해도 될 회식도까지 권유한 거는 그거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의견을 도모한다거나 아니면 직장에서의 그렇게 꼭 필요한 그러한 문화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회식이라고 하면 뭐 상사님이나 뭐 선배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편한 자리가 또 아니죠.
부서 회식은 한 일주일 전에 미리 공지를 해서 각자 개인들의 시간을 좀 맞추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못 오는 직원들도 있죠. 회식 날짜가 정해지면 미리 이제 무슨 개인적인 일 때문에 못 온다고 그러면 그 뭐 누가 뭐라고 그러진 않죠. 예.
저는 직원들이 원할 때 그걸 회식을 해줬지 뭐 윗사람이 오늘은 회식 날이다. 오늘 꼭 모여라. 뭐 이렇게는 얘기를 안 해봤어요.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 직원들도 자기의 사정이 있을 텐데.
촬영 현장에 막내로 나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급하게 다시 타 지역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. 일이 끝나고. 그런데 이제 선배님께서 시간 괜찮으면 같이 밥 먹고 가자라고 하셨는데 그게 생각보다 거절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미리 사실 약속이 잡혀 있으면 이제 거절할 수도 있고 한데 그냥 이렇게 갑작스럽게 되는 것만 아니면 큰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
회식이 개인 시간을 빼앗는 걸 수도 있지만 꼭 회사 생활에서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과 좀 친하게 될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
코로나로 2년이 지났습니다. 2년이 지났고 그 2년 동안 사실 회사에서 하는 업무나 그런 것들이 전혀 사실 지장을 받지는 않았어요. 2년 동안 사실 회식 문화가 없어지기도 했고 그런 거를 봤을 땐 사실 회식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진 않다. 그냥 자유롭게 회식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같이 할 수 있지만 굳이 내가 불편하다면 굳이 회식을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이제 회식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거나 그러는 직원들이 회식을 이제 자리를 회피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직원들도 이제 마음을 좀 고쳐야 되겠죠. 회식이라는 거는 그 업무를 같이 하는 직원들 간에 그 업무 시간 외에 이루어지는 그 조그만 그것도 업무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직원들도 조금 양보를 해서 참여를 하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요즘 저희 나이대 세대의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생각을 안 가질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그런 생각을 갖는 사람들은 조금 직장에서 위치가 있으신 분들이나 저희 윗세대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각자 개인 시간이 중요한 것도 맞지만 또 거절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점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아니요, 꼰대는 아니라고 봐요. 생각 차이라고 보아요, 저는.
어, 성향마다 다를 것 같은데.
사람마다 다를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그거를 주장만 하는 거면 상관없는데 다른 사람한테 강요를 하면은 꼰대겠죠?
어느 정도 꼰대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조직이 굴러가려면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꼰대라는 말이 되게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제가 실제로 그냥 이야기를 듣다 보면 너무 저렇게만 해도 꼰대인가? 라는 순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 사실 꼰대라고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꼰대라는 얘기는 뭐 저는 9세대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그냥 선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직장 내에서의 경험을 많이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뭐 잔소리라면 잔소리지만 그래도 그 좋은 경험을 얘기해주는 그런 사람을 저는 꼰대라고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
젊음, 뭐랄까 자유로움이 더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또 더 추구하는 것 같고, 그렇지만 그런 자유로움이 바꿔서 생각을 하면 더 좀 위험할 수 있는 제도일 수 있다. 그런 거를 조금 유념하고 MZ세대도 그 기성세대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참고하면서 생활하시면 되게 유익할 것 같습니다.